안녕하세요. 쁘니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한길 긴뜨기를 이용한 모티브를 도안을 약간 변형시켜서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반복해서 뜨다 보니까 저는 변형시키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. 기존에 떴던 도안은 이것이고 제가 변형시키고자 하는 것은 이 모양입니다. 저만 이게 더 예뻐 보일까요? <laughs> 그래서 이번에는 이 도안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지난번과 같이 실, 모사용 코바늘 칠 호, 가위, 돗바늘, 단수링이 필요합니다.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매직링을 만든 후에 한길긴뜨기 스무 개를 떠줍니다. 먼저 실 잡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실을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 뒤에서 올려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 사이를 지나서 두 번째 손가락에 감아 올리고 요렇게 잡아줍니다. 그런 후에 엄지손가락에 감아서 빼주면 매직링이 됩니다. 코바늘을 매직링 안으로 넣고 실을 끌어 올려줍니다. 그린, 그런 후에 이제 일 단 한길긴뜨기 스무 개를 떠줄 건데요. 기둥코를 떠볼게요. 한길긴뜨기는 보통 기둥코를 세 개를 떠주지만 저는 그렇게 하니까 기둥코가 너무 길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기둥코를 두 개만 떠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길이가 맞아지더라고요. 먼저 감아서 한번 빼주고 매직링 안으로 코바늘을 넣은 후에 실이 두 줄 되었을 때 감아서 빼줍니다. 요게 사슬 하나입니다. 사슬 하나 더 떠볼게요. 감아서 빼주면 사슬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. 사슬 두 개가 한길긴뜨기 기둥코 하나입니다. 이제부터 한길긴뜨기 열아홉 개 계속 떠볼게요. 아, 그리고 기둥코가 다 되었으면 어, 일단 마무리하기에 어, 표시하기 좋게 단수링으로 어, 표시해 주겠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두 번째 그 다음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넣어주고 실을 감아 올려서 실을 감고 두 줄을 빼고 실을 감고 두 줄을 뺍니다. 이렇게 하면 한길 긴뜨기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. 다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넣고 올려주고 감아서 두 줄 빼고 감아서 두 줄 빼줍니다. 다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넣고 빼준 후에 감아서 두 줄, 감아서 두 줄 뺍니다. 이렇게 하면 한길 긴뜨기가 네 개가 완성되었죠. 나머지 열여섯 개를 계속 떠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무 코를 만든 후에 남아있는 끝실을 잡아당겨서 가운데 매직링을 작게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매직링이 작아졌습니다. 그 후에 여기 단수링으로 표시된 곳에 빼뜨기 하겠습니다. 아까 표시해 두었던 여기, 여기에 코상과 함께 두 줄을 이렇게 넣어서 넣은 후에 빼뜨기 해주겠습니다. 그 후에 실 정리해 줄게요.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 정리하겠습니다. 실 정리할 때는 여기 첫 번째 코에 다음 코, 다음 코에 찔러 넣어준 다음에 뒤로 빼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실이 나왔던 자리, 이 자리로 다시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코가 예쁘게 마무리되었죠? 이 뒤에 실 정리해 줄게요. 그리고 첫 번째 매직링 만든 끝실은 이 실과 함께 한길 긴뜨기 스무 개를 떠갔기 때문에 요대로 잘라줘도 됩니다.
이렇게 하면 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단 떠볼게요. 네, 이 단 시작하겠습니다. 이 단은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를 반복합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실을 먼저 잡고 편물을 겹쳐지게 잡아줍니다. 편물에 코에 넣어주고 실을 함께 잡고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둥코 두 코 떠줄게요. 한번 감아 뺀 후에 다시 그 자리에 넣어서 올려서 실이 두 줄 되었을 때 감아 빼줍니다. 요게 사슬 하나입니다. 기둥코 두 개를 해야 되니까 한 번 더, 아, 기둥코 하나는 사슬 두 개죠. 한 번 더 감아서 빼면 이것이 기둥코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더 떠야 되죠. 사슬 하나를 뜨고 바로 옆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옆 코에 넣고 이때 끝실을 함께 떠 나갈게요. 감아 빼주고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그 다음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함께 떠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고 올게요. 마지막 코까지 떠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음, 뜨기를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단수링을 또 잊어버렸네요. 자, 사슬 하나, 요게 사슬 하나입니다. 사슬 하나, 사슬 둘, 요 두 개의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. 실을 끊어주고 실 정리할게요.
하나, 두 번째 옆에 넣어주고 이렇게 벌어진 거 이 한 코입니다. 요것과 그 다음 코, 두 번째 코에 넣고 빼준 후에 실이 나온 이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코머리가 예쁘게 되었죠. 뒤에 정리해 줄게요. 이 부분은 끝부분은 한 개 떠갔기 때문에 이대로 잘라줍니다. 이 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삼 단 해볼게요. 네, 이제부터 삼 단 하겠습니다. 삼 단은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나, 사슬 둘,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나, 사슬 두 개를 반복하겠습니다. 실을 잡고 편물과 겹쳐 잡은 다음에 이 사이로 공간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옵니다. 다음 한번 감아 빼주고 다시 공간으로 넣어서 실 두 줄 빼줍니다. 이렇게 잡아당겨서 모양 잡아주고요. 이게 어, 사슬 하나이죠. 기둥코는 사슬 두 개이죠. 그렇지만 어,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모아 뜰 거기 때문에 사슬 하나에서 코바늘을 실에 감아서 공간에 넣고 한길 긴뜨기 중에 한 번만 빼줍니다. 그러면 코바늘이 두 줄이 남았죠. 요것을 다시 감아서 한 번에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입니다. 그 다음 사슬 두 개를 떠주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공간으로 들어갑니다. 빼주고 감아서 두 줄만 빼준 상태에서 실이 두 줄이 걸려 있을 때 코바늘에 한 번 더 감아 공간에 넣고 실을 감아주고 두 줄만 빼줍니다. 그러면 실이 두, 세 줄이 남은 상태에서 다시 실을 감아서 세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. 그 다음 사슬 두 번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다음 공간에 넣어주고 두 줄만 빼주고 두 줄 남은 상태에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공간에 넣어서 다시 감아서 두 줄 빼주고 세 개 남았을 때 감아서 세 개를 한꺼번에 빼줍니다. 사슬 두 개, 이렇게 끝까지 반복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단수링이 또 표기가 안 됐죠. 제가 습관이 되지 않아 가지고 단수링을 자꾸 잊어버리는데요. 사슬 하나, 사슬 두 개입니다. 두 개의 단수링을 끼워서 표시할게요. 여기에 빼뜨기 해줄 겁니다. 다시 사슬 두 개. 이때도 끝실을 함께 어, 포함해서 뜨기 해줄게요. 자, 마지막 공간에 한길긴뜨기, 두 코 모아뜨기 다시 하겠습니다. 다음 사슬 두 개를 떠주고 단수링 표시된 곳에 빼뜨기 할게요. 이 부분이었죠. 여기에 코상과 함께 두 줄을 끼워서 빼뜨기 할게요. 뜨기. 또 실 정리하겠습니다. 삼 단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사 단 시작해 볼게요. 네, 이제 사 단 시작하겠습니다. 사 단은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하고 사슬 두 개, 세 코 모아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이것을 반복해 줍니다. 해준 후에 직각이 되는 이 네 귀퉁이에는 사슬을 네 개를 떠주겠습니다. 한번 떠볼게요.
공간으로 코바늘을 넣은 후에 실을 빼주고 기둥코 만들어 주겠습니다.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역시 기둥코를 하나만 떠주고 어, 연속으로 떠볼게요. 실을 감아서 공간에 넣은 후에 두 줄만 빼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실을 감아서 공간에 넣은 후에 실을 두 줄만 빼주면 실이 세 개가 남게 되죠. 이걸 한꺼번에 빼줍니다. 그 다음 사슬 두 개, 지금 요거부터 시작한 겁니다. 그 후에 다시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다음 공간에 할게요. 이때도 실을 함께 잡고 같이 떠나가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공간에 넣고 두 개만 빼주고, 감아서 공간에 넣고 두 개, 감아서 공간에 넣고 두 개 빼줍니다. 그러면 실이 총 네 개가 남습니다. 이 네 줄을 한꺼번에 빼주고 다시 사슬 두 개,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 두 개만 뽑, 어, 빼고 감아 올려서 두 개만 빼고 감아 올려서 두 개만 빼서 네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. 사슬 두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뜬 후에 사슬 네 개입니다. 다음 다시 옆 공간에 세 코 모아뜨기 하겠습니다. 사슬 두 개. 다시 반복해서 뜨고 마지막까지 뜨고 돌아올게요.
마지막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 남았습니다. 공간에 넣고 하나, 둘, 셋. 한꺼번에 빼주고 마지막에는 사슬 네 개로 마무리합니다. 셋, 넷. 요 첫 번째 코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에 하나, 둘, 세 개가 요 첫 번째 코 여기에서 빼뜨기 해주겠습니다. 사 단 완성되었습니다. 네 귀퉁이에 사슬이 네 개가 있죠. 나머지는 사슬 두 개씩이었습니다. 이제 오 단 시작해 볼게요. 오 단은 네 귀퉁이에 한길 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 긴뜨기 세 개를 떠줍니다. 그 다음 사슬 하나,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하나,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슬 네 개인 부분 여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한길긴뜨기 세 개 떠보겠습니다. 사슬 하나, 사슬 둘. 이게 한길긴뜨기 하나이죠. 두 개, 세 개. 다음 사슬 두 개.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 뜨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사각 모양이 잡히죠. 그 다음 사슬 하나, 다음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 떠줄게요. 그 다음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.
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 하겠습니다. 사각형이 되었죠. 다음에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 반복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길긴뜨기 남았습니다. 한길긴뜨기 세 개 남았어요. 사슬 한번 뜨고 다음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사슬 하나 빼뜨기 할게요. 기둥코에 사슬 첫 번째 사슬, 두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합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. 이렇게 해서 다섯 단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이제 모티브 완성했습니다. 이 모티브에 스팀 다리미를 이용해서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주는 영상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 링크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